장거리 달리기를 딱딱한 바닥에서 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무릎, 척추, 허리 모든 관절이 부셔지게 되는 것입니다. 장시간을 딱딱한 바닥에서 달리게 되면 여러분 무릎, 허리, 척추 관절이 모두 부셔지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 사십오 초간의 휴식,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우리는 흔히 달리기를 한다 하면 장거리 마라톤이라든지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를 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크게 힘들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지면